캠핑 필수 아이템. 캠핑 랜턴과 보조 배터리 리뷰. 캠핑을 하다 보면 전기가 부족해서 불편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런 고민은 잊어버리세요. 이 제품은 크레모아 캠핑 랜턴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전기 코드와 USB 두 가지 방식으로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덕분에 어디서든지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캠핑장뿐만 아니라 갑작스런 정전 때도 문제없습니다. 특히 텐트 안팎을 환하게 밝혀주어 야외 활동 시에도 효과적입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집에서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하며 가족이 좋아했다고 하고, 캠핑장에서 감성적인 조명으로 메인등 역할을 톡톡히 했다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크레모아 캠핑 랜턴과 함께라면 어느 장소에서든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캠핑을 즐길 때 가장 불편한 점 중 하나는 바로 배터리 문제일 텐데요. 이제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조 배터리 6만 mAh 차박 캠핑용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무려 6만 mAh의 대용량을 자랑해 하루 종일 전자기기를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퀵차지 3.0 기능 덕분에 충전 속도도 매우 빠르죠. 실제 사용자들은 스마트폰을 10번 이상 충전할 수 있어 만족했다고 합니다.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기능까지 갖추어져 있으니 캠핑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보조 배터리로 배터리 걱정 없이 캠핑의 자유를 만끽해보세요.